안녕하세요. 단백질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저희 제자들교회가 17주년 되는 날인데요. 한번 주민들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자들교회 17주년이 됐는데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축하드립니다. 17주년 더 신자들도 많이 들어오시고 그리고 나날이 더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교회 제자들교회 17주년 됐는데 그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저는 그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 이 동네에서 어린이들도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교회 식구들도 많이 다니시는 거 보니까 엄청 좋은 분들만 모이셨더라고요. 17주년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교회 17주년이 되는데 소감 한마디 말해주세요.
벌써 이렇게 같이 적은 지가 벌써 오래됐군요. 제자들교회 17주년 축하드립니다.
제자들교회 17주년이 됐는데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제자들교회 17주년 된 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17주년이 됐는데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회 17주년 생일 축하하고요. 모두 모두 하나님 안에서 큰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자들교회 17주년인데요. 이렇게 우리 누룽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전덕구 집사님에게 한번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교회가 수원에서부터 예동교회로부터 제자들교회까지 17주년을 맞이하게 돼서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제 어린아이부터 우리 노인에 이르기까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교회에서 또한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함께해서 더욱더 행복합니다. 17년 동안 함께 달려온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마르지 않는 은혜를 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동안 우리 제자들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기쁘고 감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늘 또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17주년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린이 여러분도 너무너무 축복해요.
안녕하세요. 우리 교회가 17주년이 됐는데 그 교회에 믿음스러운 목사님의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자들교회가 벌써 17주년이 됐네요. 17년 동안 하나님께서 크게 복 주시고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 우리 친구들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끝.
네, 17주년이 됐는데 소감 한마디 말해주세요.
처음 하나님 만나서 우리 교회에 오게 되고, 그게 제가 14년 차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3년 뒤에 와서 지금 어쨌든 17년이 우리 몸된 교회가 창립 주일이 되었어요. 너무 감격이고, 또한 하나님이 또 많은 믿음의 이제 동역자랑 이제 많은 이제 가족들을, 형제 자매님들 만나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우리 몸된 교회에 더 많이 보내주셔서 더 하나님 더 많이 더 부흥했으면 하고요. 또 지금 있는 이 자리 가운데 각 사람의 자기 맡은 바 충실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17주년이 되었는데요. 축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교회가 예동교회에서 동탄으로 와서 예동교회도 동탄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제자들교회에 세워져서 거기서 제가 하나님을 영접하면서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걸 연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 성도들이 많아지고 우리 교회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굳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남에게 남 이미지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 이익이 아닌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17주년 아주 아주 축하합니다. 우리 교회 17주년이 됐는데 축하 말 한 번만 해주세요. 아니요, 저는 너무 멋있어서 교회를 축하합니다. 네, 17주년 된 거를 우리가 되게 축하하는데 축하 메시지 한 번만 해주세요. 제자들교회 축하합니다. 이 창립 주년이 17년이 됐는데요. 한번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자들교회는 17주년 소감 들어본 기분 어떻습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제가 드디어 고등학생이 돼서 고등학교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축하 축하! 한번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네, 저는 동탄고등학교입니다. 제 친구가 드디어 17주년이 되었습니다. 야, 이 고등학교로 들어와라!